그러니까 오랜만에 피토티아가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전에 닌텐도 스위치 샀는데요. <clears throat> 그거 자 방송을 못했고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요 닌텐도 스위치 거기에 포켓몬이 했더니 이상한 상자 나왔었어요. 보너스도. 자, 이거 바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환상의 포켓몬 그 뭐더라, 메이탄? 메이탄이었나? 하여튼 메이탄 같은 애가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메이탄을 잡으려고 해요. 오, 개꿀. 이득이다, 이득. 안녕. 자, 요즘에 포켓몬고 안 해가지고 몬스터볼이었네요. 어때? 자, 지금 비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알죠? 지금 비 오고 있는 거. 자, 지금 차 소리도 같이 <coughs> 나고 있습니다. 자, 멜탄! 여러분들 메이탄이 나왔습니다. 메이탄 13렙. 잡아줘. 메이탄아, 이거 먹어. 내가 널 잡아주겠어. 내가 널 잡아주겠어. 이 녀석아, 내가 널 잡아주겠어. 잡기 도전 완료. 자, 지금 제가 제 근처에 천전초등학교가 있네요. 자, 지금 우산 쓰고 지금 가고 있어요. 우산 쓰면서 가고 있어요. 왜 포고에서는 비가 안 오지? 님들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메이탄 떴습니다. 또 떴네요. 아니, 이것은 메이탄이, 메이탄 넌 내 거야. 아무도 못 뺏어가기는 내 거야. 잡았다. 나이스. 메이탄이 도망을 잘 안 가네. 메이탄이 도망을 잘 안 가요. 메이탄들이. 자, 멜탄, 넌 내 거야. 멜탄도 도망을 안 가. 잠깐만. 항상 포켓몬. 어! 멜탄의 수수께끼. 메타몽 항마이죠. 메타몽? 메타몽아 어딨어? 메타몽 저 전 계정에 있었는데 휴대폰 바꿔가지고 <laughs> 메타몽이 사라졌네요. 사라졌네요. 자, 여기 체육관인데? 전 어차피 오늘 포켓몬, 이노치다. 이노치 두 명이다. 저 어차피 오늘 포켓몬 먹고 오늘 처음가 나와서 포켓몬 없어요. 아예 많이 없어요. 메이탄. 오, 300. 네. 메이탄, 넌 내 거야. 비가 바람도 장난 아니고 메이탄은 그냥 몬스터볼에만 안 잡혀주네. 슈퍼 보이면 잡혀주고. <laughs> 등. 아니, 아, 알겠다. 레벨이 너무 높아서 레벨이 보통 메이탄도 레벨이 다이나서 그런가? 여러분들 버그인 줄. 안돼. 이 공격자식 공격쟁이야. 공격쟁이. 제발 잡혀줘. 이거 줄까? 먹어. 왜 이렇게 안 잡히는 거니? 왜 이렇게 안 잡히는 거니? 멜탄, 넌 내 거야. 메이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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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탄. 안 잡히네. 오, 튕겼어요. 잡다. 멜탄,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나한테 와야 돼. 일로 와. 이 녀석이. 오, 멜탄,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내 아까운 몬스터볼이. 메이탄, 넌 내 거야. 또 안 잡히면 나 그냥 도망칠 거야. 씨. 못된 메이탄.
아, 여기에서 한번 싸우. 아이템도, 어? 아니, 내 써있었네? 내 포켓몬 넣을 수 있네. 여러분들 메이탄이 없어졌어요. 메이탄한테 메이탄이 없어졌나? 메이탄 나와! 아, 비 끝인 줄 알았는데 비가 오네요. 메이탄! 오, 잡을 수 있겠다. 안녕? 너무 살살 던졌나봐. 메이탄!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뜬! 는 내 거야. 이것도 체육관 배지 손에 넣었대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 포켓몬 넣어줄게. 하니문 한번 봐줘. 아쿠스타 넣어줄게. 우리는 모두 친구. 우리는 모두 친구. 빨리 거북이 포토풀 야도나 비전디 돈가스. 맛있는 돈가스. 맛있는 돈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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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전트 비전트 비전트. 메이탄이에요. 여기 있네. 메이탄. 메이탄아. 메이탄아. 는 이 자식 머리 박치기 해? 깨물깨. 아우, 반응이 엄청 세네요. 무슨 태풍이라도 오는 줄. 오우, 어우, 어우, 반응이 넘났어. 포토풀 야도남. 오! 바람이 겁나 세네.
여기 당해버렸어요. 이상하다. 나보다 레벨이 큰데 나보다 포켓몬이 안 좋아? 봐봐요. 이상한 포켓몬이 나보다 레벨이 더 높은데, 나보다 레벨이 더 높은데 너무 약해. 그냥 내가 다 끝장 냈겠다. 삐졌던 돈가스, 맛있는 돈가스. 돈가스는 맛없어. 으악! 삐졌던 돈가스, 메탄 메탄의 돈가스. 아니 망했어. 레벨이 너무나 높아. 제발 잡혀 좀. 제발 부탁이야. 너 같은 놈은 오늘 처음이라고. 제발 제발 제발. 오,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메탄아. 메탄 딴. 포켓몬이. 저기 애들, 저기 가볼까요? 나 저기에서 밥 먹었는데. 여기에서 밥 먹었어. 장성구패. 근데 조금 멀어서요. 여기는 패스할게요. 다음에 저기 체육관 있는데 알았어. 뭐 저건 뭐야? 이노치인가? 보라색깔. 이노치 아니고 혼자네. <laughs> 불쌍하다. 혼자라서. 메이탄이 안 보여요. 메이탄아, 두어도 써야 되겠다. 메이탄이 안 나와. 행복의 아이. 메이탄 나왔구나. 행복의 아이 주는 줄 알고 나왔구나. 아니, 레벨 역시 높군. 제발, 너 같은 놈은 오늘 처음이야. 처음이긴 해. 실제로. 제발, 제발 부탁이야. 너 친구도 있어. 메이탄아. 친구도 필요 없다고? 친구들이 슬퍼하겠구나. 메이탄 친구들 있다니까. 메이탄 진짜야, 진짜. 진짜야. 진짜니까 진짜야. 오, 진짜인 줄 알았어. 진짜긴 진짜. <laughs> 맞죠, 여러분들? 진짜잖아요.
삐졌 똑같아. 어우, 비가 막 묻고 하네. 야, 근데 향로에 지금 사용할 수 없대요. 왜지? 메이탄 6마리 있네. 메이탄을 계속 잡아야 돼. 그래요. 자, 지금 제 가방에 닌텐도 스위치 있어요. 오, 잠깐만. 나 지포 잠갔나? 아, 잠갔을 거야. 아마도. 한번 받아고요. 메이탄, 이 메이탄 좀 잡고 볼게요. 메이탄. 우리는 뭐 친구 둘인데요. 사랑해요. 난 너 싫어해. 자, 한번 봐볼게요. 오씨. 그래, 너 가도 돼. 다행히 잠겨져 있네요. 가방에 닌텐도 스위치 고장나면 안 되거든요. 인사하는 것 좀 봐라. 안녕하세요. 안 돼. 안, 아까운 내 보이. 아까운 내 보이. 안 돼. 아까워. 포기할까? 이거 포기할게요. 일단은 너 저기 가. 여기 갑시다. 여기 쪽. 여기 저기. 여기에서 여기네. 여기도 가면 되지. 일단은 포켓스타 이런 데 계속 많이 들여보고 메이탄 잡읍시다. 뭐 어차피 없어지면 또 영동하면 되지. 저 나중에 친구나 포켓몬 교환할 거예요. 라프다스도 있어. 넌 지금은 못 잡아. 메이탄아 미안해. 마이크 못해서 미안해. 아니, 포켓몬들 뭐 이렇게 많은 거야? 나는 몰라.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난 나나나나나나난 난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아, 안 돼. 안 돼. 내 휴대폰만은 꼭 지킬 거야. 난 포켓몬. 난난난난난 포켓몬. 포켓몬. 난난난난난 포켓몬. 난 포켓몬. 난 포켓몬. 난 포켓몬. 만. 이득이네. 오나? 따. 빠세. 빠세. 오, 이득이네. 제발 레벨만 높아. 그냥 좋은 텐데. 레벨만 높아라. 레벨. 진화시킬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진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진화 고고싱! 진화의 고고싱 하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100개 뭐야? 메이타나 미안해. 지금 여기도 좋은 여기로 갑시다. 그치, 여기도 가자. 메이타나 미안해. 아 추워. 잠바 입고 나왔는데 10만원짜리 잠바 입고 나왔는데 너무 추워요. 털이도 맞는데 내 잠바에. 너무 추워. 메타나 미안해. 나중에 참 레벨만 보고 잡을 수 있겠다. 아니, 레벨만 보고 레벨 잡을 수. 안녕하세요. 인사네. 이거 착해구나. 네, 착해요.
이 녀석이 날 싫어하는 것 같구만. 안녕하세요. 슈퍼브이노 해줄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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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오게 해. 나오지 마. 역시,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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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이네. 오, 너무 멀대요. 아, 고마워. 하카츄야. 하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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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카츄. 고마워, 하카츄야. 하카츄야, 고마워. 메이카나, 미안해. 널 못 잡아 줄 거구나. 너무 멀다고? 왜 내가 가까이 아래 있어. 메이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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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탄. 가까이 와. 아, 아. 여기에서 제발 몬스터볼만 나와줘. 몬스터볼만 나와줘. 몬스터볼 안 나오면 현질하면 되지. 현질 고고싱 하면 되지. 현지 고고싱. 다음에 현질 한번 해볼게요. 후후후후. 후후후. 이제 됐나? 이제 됐나? 이제 됐나? 뭐야, 아직도 1도? 1도 뭔다고? 1도 뭐야? 얘네? 포케스타지. 포케스타 미안해. 자, 잠깐만요. 여러분들. 여기 가고 있어요, 지금.
손다리야.
뭔다고? 가까이 왔는데? 엄청 가까이로 왔는데? 됐다?
자, 이젠 여기도 직진. 야, 아까 전에 뭐 손가락 해야지. 맞다. 몬스터 뭔가 이렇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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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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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4명, 24. 신난다. 메이탄을 획득했다. 메이탄을 수수께끼 불안해. 메이탄의 수수께끼 불안해. 이게 뭔 개마야? 안돼. 제발 잡히기만 해줘. 잡히기만 해줘. 잡히기만 해줘. 잡혀! 다. 뭐이나, 이나, 뭐이나. 뭐이나. 폭탄 나가신다. 기러기가 있어요. 엄청 큰 기러기구만. 폭탄 나가신다. 폭탄 나가신다. 파나마 차가라고만. 여기 또 캐스트. 둘러. 자, 여러분들, 그럼 빠이 하겠습니다. 매일 다음에 멜탄 잡기 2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